용한수학의 용용이들, 우리가 정말 포기하는 이유는 불가능해서가 아니라 불가능할 것 같아서다. 수학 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삼월 이십삼 일 서울시교육청학력평가 고삼 아, 미적분 삼십 번 문제입니다. 킬러 문항이죠. 어, 이런 형태 문제는 어, 거의 함수로 문제를 푸셔야 풀 수 있는 문제입니다. 수능 삼십 번, 이십구 번 자리에 함수를 못 그리고 풀 수 있는 문제는 거의 안 나옵니다. 에프엑스를 그릴 수 있니? 맞아요. 에프엑스 범위를 나눌 겁니다. x 범위는 자, 첫 번째, 절대값 x가 일보다 작을 때는 자, 암산합니다. x의 이엔승은 무한대 갔으면 어때? 영으로 가는 거 알겠죠? 그래서 에프엑스는 암산되노? 맞죠? 최고차의 계수 맞죠? 일분의 x 암산되면 뭐지요? x인가 알겠나요? 무한대분의 무한대 최고차 계수 비수로 하니까 아, 틀렸다. 아, 영으로 가죠. 아, 아이고, 딴 생각했어요. 아, 재수반 그 생각했어요. 아하, 아이고 참나. 마이너스 x가 되죠. 그럼 좋았어. 절대값 x가 일보다 클 때는, 미안 미안. x 범위가 지금 절대값 x 범위 일보다 작을 때는 x의 극한값은 영으로 가니까 영, 영으로 가고 일분의 마이너스 x니까 마이너스 x죠. 그럼 절대값 x 일보다 클 때는 어떻게 돼요? 어, 에프엑스는 무한대분의 무한대는 최고차 계수비 일분의 x. 그래서 x만 남는 거 알겠죠? 예. 그 다음에 x 자리에 일을 집어넣어 보세요. 에프 일은 얼마죠? 암산되나? 일, 일 집어넣고 일, 일 집어넣으면 어, 영이네요. 오케이. x 자리에 마이너스 일을 대입할 거예요. f 마이너스 일은 영은 일이잖아. 일 플러스 일분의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일이니까 어? 어차피, 어차피 영이네. 둘 다 영이네. 음, 암산되죠? 쭉. 그래서 그리려면 그릴 수 있죠? 자, 첫 번째 x 범위가 마이너스 일 초과 일 미만일 때는 마이너스 x, x 범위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거나 x가 일보다 클 때는 에프엑스는 x. 이럴 때는 이렇게 마이너스 일 때는 구멍을 뻥뻥 메워주면 됩니다. 에 대해서 실수 전체 집합에서 정의된 함수 에프엑스가 가지는 지엑스가 있어요. 지엑스 이렇게 정의했어요. 오호, 그래? 곱해서 나타났네. 그런데 t가 지금 영 초과 일 미만 이 실수 t에 대해서 y equal t가 y equal gx의 그래프 만나지 않도록 하는 t의 모든 값을 물었잖아. 그러면 t를 결정해야 되는데 t를 결정하려면 우선 k를 결정해야 돼요. k는 뭐죠? 힌트는 바로 밑에 줄이 있네. k는 어떤 수? 자연수. 그럼 k 자리에 대입하는 건 일을 집어넣어 보세요. 규칙성이 있단다. 일을 대입하면 절대값 x의 범위는 뭐죠? 영 이상 이 미만이잖아. 그래 안 그래요? 그럼 이걸 수직선이 표현은 가능하지? 이건 거리로 표현되지. 거리가 영 이상 이 미만이 되는 수직선이 표현해보세요. 영이 있고요, 이가 있고요, 마이너스 이가 있어요. 그치? 영보다 크나 갖고 이보다 작아야 되니까 아, 요 사이인 거지. 암산되죠? 그래서 조금 지웁니다. 이렇게 쓱쓱쓱 싹싹싹 지워서 바로 이 정도 암산합니다. 이 녀석의 필요 충분 조건은 x 범위는 뭔데? 마이너스 이 초가 영 이하이거나 또는 같이 뭉쳐도 괜찮습니다. 영 이상 이 미만이면 되죠. 이거일 때는 뭐가 나와요?
함수 지엑스를 암산합니다. 지엑스는 k자리 일을 대입하니까 여기 일 되나? 일을 집어넣으면 분모는 일 되고 그럼 에프엑스 그대로네. 자, 그러면 우리 제자들 이제 함수를 그릴 겁니다. 자, 컴팩트하게 그릴 거니까 바짝 정신 차리셔야 됩니다. 자, 자, y축, x축 마이너스 이상 영 이하, 그 다음에 영 이상 이 이하 할 때는 에프엑스 그대로 그린다고. 에프엑스는 지금 이 범위에서는 마이너스 x잖아. 자, 그래서 여기가 마이너스 일, 여기가 일 점 그릴게요. 좀 작게 그릴 거예요. y equal x, y equal 마이너스 x는 원점을 지나면서 이렇게 되겠네요. 예, 이렇게 되고, 자, 오케이. 열린 구간에서 마이너스 일 초가 일 미만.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구멍을 뻥 뚫어놔야 돼. 어, 좀 디테일하게 그림을 좀 그릴게요. 이렇게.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어, 자, 이거 벗어나지 않죠? 마이너스 이 이상 영 이하니까. 자, 마이너스 일보다 작을 때는 어떻게 그려져요? y equal x잖아. 일보다 클 때도 y equal x죠. 그래서 요렇게 그려진다 이거죠. 어, 필요한 부분 지워야 되니까 다시 그리겠습니다. 요렇게 요 부분 그려지고 또 요렇게 그려지죠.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좀 정교하게 그리셔야 됩니다. 마이너스 일보다 작고, 그리고 지금 마이너스 이보다 커야 되지, 그지? 마이너스 이보다 크고 영보다 작을 거나 같을 때는 지엑스니까, 아, 이 구멍을 어, 마이너스 이 초과해서, 오케이, 이렇게 구멍을 뻥 뚫어놔야 돼. 그래서 이렇게 마이너스 이고요. 여기가 지금 마이너스 일입니다. 자, 따라오죠? 예. 그 다음에 여기가 일이고요. 구멍을 뻥 뚫어놓고 이까지만 성립하잖아. 이보다 작을 때 성립하니까 얘도 구멍 뻥 뚫어놓고 이렇게 해서 그 다음에 어, 일일 때는 얼마예요? 함수값이?
영,
음, 영이고요. 마이너스 일 때도 영이네요. 이렇게 점만 찍고 넘어가겠습니다. 이게 지금 k가 일일 때 함수인 거예요. 어렵지 않죠?
일,
네, 두 번째, k자리에 그럼 뭘 집어넣어?
이,
그 두 번째는 k자리에 이를 한번 집어넣어 볼까요? 이를 대입하면 어, 사 빼기 이. 그래서 절대값 x의 범위는 이 이상, 그리고 이를 대입하면 그렇지 사 미만 되죠. 얘도 마찬가지죠. 거리가, 자, 이걸 공식 쓰지 말고요. 원점 이, 사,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사면 거리가 얼마? 이 이상 사 미만이려면 음, 여기서부터 이만큼 성립하나요? 어, 거기서부터 이만큼 성립하나요? 그래서 x의 범위는 마이너스 사 초가 마이너스 이 이하 또는 x의 범위는 이 이상 사 미만일 때는 어떻게 해요? 지엑스는 오케이, k자리에 이를 대입하면 사 빼기 일, 세 배 k자리에 이를 어, 집어넣으면 에프엑스는 에프 삼분의 x가 그려지네. 그런데 범위가 지금 합성함수잖아. x자리에 뭘 집어넣은 거야?
어, 삼분의 x를 대입한 거잖아. 그래서 삼분의 x 범위일 때 다 쪼개면 되지. 자, 갑니다. 첫 번째, 요 범위일 때 합니다. 그럼 첫 번째 삼분의 x를 여기 x 대입한 거야. 그럼 삼을 곱해. 그러면 절대값 x는 삼보다 작은 범위잖아. 그럼 x 범위는 뭔데? 마이너스 삼 초가 삼 미만 되나? 근데 다 되는 게 아니라, 오케이, 교집합이잖아요. 이걸 넘어갈 수 있는 범위가 지금 어, 요거잖아. 이거 벗어날 수 없지, 그지? 절대값 x가 이 이상 삼 미만이면, 근데 절대값 x가 삼보다 작아야 되잖아. 그럼 만족하는 범위는 뭔데? 절대값 x 범위는 이 이상 삼 미만이죠. 맞아요. 그럼 x 범위는 뭔데? 너 이름은? 역시 거리가 이 이상 삼 미만이면 음, 마이너스 삼 초가 마이너스 이 이하이거나 또는 이 이상, 오케이, 삼 미만일 때죠. 맞아요. 이해되나? 거리가 이 이상 삼 미만 되는 범위는 맞아? 어? 이해되죠? 어?
예.
응. 그때 에프 삼분의 x는 어? 요 녀석 아니야. 요거 이거 여기다가 뭘 대입하는 거야? 삼분의 x 대입하는 거지. 그래서 삼 곱하기 지금 이 범위일 때는 좀 여기 대입한 거잖아. 맞아요. 이해되지? x가 삼분의 x를 대입한 요 에프 삼분의 x는 합성함수니까 마이너스 삼분의 x. 결국 뭔데? 마이너스 x인 거야. 어떤 범위에서? 마이너스 삼 초가 마이너스 이 이하 이거나 이 초가 아, 이 이상 삼 미만일 때. 어허, 이거 컴팩트하게 그리셔야겠네요. 자, 갑니다. 어, 여기가 마이너스 삼이고요. 마이너스 삼 이상 마이너스 이, 이 이하일 때는 마이너스 x잖아. 그러면 어디가 그려져요? 아하, 여기도 그려야 되는데 이거 조금만 지울게요. 자, 요거 요거 그림을 그려야 되는데 여기다 바로 여기다 바로 마이너스 x 그릴 거예요. 어떤 범위? 마이너스 삼 이상 마이너스 이 이하일 때는 오케이, 여기 채워주고 마이너스 x니까 오케이, 요렇게 그려지죠. 오, 컴팩트하게 그려야 되네요. 마이너스 삼일 때 함수값은 오케이 삼일 거고 요렇게. 자, 이 이상 삼 이하 범위에서도 마이너스 x니까 음, 이 이상 삼 미만이네요. 요렇게 그리면 돼요. 자, 따라오시죠? 자, 이렇게 표현할 거예요. 이 범위에서는 예, 초코초코 초코색이 그려진다 이거지.
네.
응? 틀렸나요? 자, 이번에는 요 x 자리에 뭘 대입한다고? 초코초코. 그냥 파랑이 대입합니다. 파랑이 대입하면 자, 집중하셔야 됩니다. 절대값 삼분의 x가 일보다 클 때는 절대값 x가 삼보다 큰 거고요. 근데 이 범위 지금 k가 이 이상 이 범위에서 얘가 성립해야 되잖아. 그 만족하는 x 범위는 뭔데? 절대값 x 범위는 삼보다 커야 되니까 아, 절대값 x는 삼 초가 사 미만이죠. 맞아요.
지금 K자리 이를 대입했을 때 절대값 X 범위는 지금 이 이상 사 미만 되니까 지금 절대값 X는 삼 초과의 교집합은 이거잖아. 그래서 만족하는 X 범위는 뭔데? 거리가 삼보다 크고 사보다 작으려면 마이너스 사보다 크고 마이너스 삼보다 작고 또는 삼보다 크고 사보다 작은 영역이지. 이 영역일 때는 지엑스는 뭔데? 너 이름은 세 배, 어, 에프 삼분의 X인데 여기 대입하는 거지. 그래서 세 배 뭐가 된다? 삼분의 X가 되니까 x 그대로 나오네. 맞지요? 근데 어떤 범위? 아하, 복잡하다. 마이너스 사부터 마이너스 삼까지는 y equal x잖아요. 그럼 여기서 음, 마이너스 삼일 때부터 여기 마이너스 사 둘 다 구멍이 뻥 뚫려 있네요. 요만큼 되겠네. 마이너스 사일 때, 어휴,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삼일 때 마이너스 삼, 또 삼 초가 삼 미만, 어, 삼부터 사까지 여기까지는 구멍이 뻥뻥 뚫려 있고 요렇게 되면 되겠지. 자, 어때? 따라오나요? 빠르진 않죠? 이제 거의 다 했다. 조금만 더 힘내자.
네.
맞지요? 자, 마지막 두 개 남았습니다. 이번에는 여기 대입할 거예요. X를 뭘 대입해요? 아, 삼분의 X자리에 뭘 대입했어? 일을 대입한 거니까 X자리에 삼을 대입하면 얼마요? 에프 삼분의 X는 뭐가 돼? 에프 일이 되죠? 맞아요? 에프 일은 얼마다? 영이죠. 그러니까 여기 지금 여기 대입하는 거잖아요. 그지? 그러니까 G, 어, 삼이죠. 지 삼 값은 얼마다? 영을 지나네. 맞나요? 이해되지? 이번에 X자리에 뭘 집어넣어? 삼분의 X를 알죠? 요거 X자리, 요거 집어넣으면 X자리에 삼, 삼분의 X자리에 뭘 대입해? 마이너스 X를 대입하면 X자리에 마이너스 삼을 대입한 거잖아. 그러면 여기는 G 마이너스 삼 값은 뭔데? 여기는 지 삼 값이에요. G 마이너스 삼 값은 마이너스 삼을 집어넣으면 이 녀석은 F 마이너스 일이니까 F 마이너스 일은 영이었잖아. 어차피 영이네요. 오호, 요 구멍이 뻥 뚫어지네요. 막 외워지네요. 자, 이해되시죠? 이해되나요? 자, 따라오지? 자, 그런데 나머지도 또 그리게 되면 아, 이 정도만 하면 될 것 같은데요. 보자. 자, t 값이 영 초과 십 미만에서 실수 t에 대해서 y equal t가 y equal gx와 그래프 만나지 않는 t 값은 뭔데요?
일,
만약에 y equal 일이면 이 구멍이 뻥 뚫렸잖아요. 이게 여기 y equal 일.
네.
어때요? y equal 일은 이렇게 그었을 때, 아이고, 그림이 너무 삐뚤하네요. 자, 알아듣겠죠?
네.
자, y equal 일을 그으면, 아이고, 이렇게. 어때요? y equal 일에서는, y equal 이에서는 안 되죠.
안 돼요.
y equal 삼에서는, y equal 사 마찬가지야. y equal 영에서는 안 되죠.
예.
y equal 마이너스 일은, 마이너스 일은, 마이너스 삼에서는, 마이너스 사에서는 범위를 k자리 일, 이, 삼, 삼 정도까지도 한번 써줘라 해보세요. 공부한다 생각하고. 이 정도까지만 하면 되겠죠. 그죠? 어, 삼까지 하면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우리 제자들. 맞죠? 그래프 그림 연습하세요. 자, 그러면 만족하는 불연속이 되는 y equal t 값. t 값은 뭔데요? 너 이름은?
일, 삼, 오, 칠, 구. 밀어주시면 이겠네. 홀수의 합은 가운데의 오 제곱이죠. 답은 이십오.
There is no mathematical formula. You have to be faithful to reality to see the future.